음, 여우 냄새 진짜 오랜만이다. 어, 정신이 확 드네요. 그 북극여우하고 일반 마블 fox하고 차이점을 모르시더라고요. 크기부터가 북극여우가 훨씬 작잖아요.
음, 귀가 되게 작아요.
네, 그 북극여우의 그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분양금액은 어느 정도 할까요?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도 홍대에 또 왔어요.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사장님.
그러니까요.
네.
어디 외국 갔다 오셨다면서요?
아, 뭐, 외국 맨날 갔다 오니까요. <laughs> 아, 아프리카 spotted genet이요?
음,
얘도 좀 화병이 좀 있는 친구예요?
아니요, 좀 작고.
와. 아, 무서워. 아니까 더 무서워.
오랜만에 냄새가
음, 여우 냄새 진짜 오랜만이다. 어, 정신이 확 드네요. 야, 내가 이걸, 이 냄새를 잊고 살았어. 아, 미쳐. 기침하지 마. 오, 우와. 털이 막 한 세 배만 해줬네요? 우와. 와, 잘못된 커피 냄새 난다. 아실 것 같죠?
제가 은여우, 얘가 마블여우, 걔가 이제 북극여우.
그쵸? 마블. 얘가 아빠였잖아요. 애들 아빠.
예, 얘가 아빠. 예, 예,
네. 와, 애들 진짜 두꺼워졌다. 예전이랑 비교가 안 되네요.
예, 예, 털이 엄청 풍성해졌어요.
네. 와, 안녕 얘들아. 오랜만이야.
근데 얘들은 되게 이제 순해가지고 사람들이 좋아.
네. 어, 안, 제가 절대 안 믿는 말이에요.
안 물어요.
네.
네, 진짜 착해요. 어.
안녕.
뭐 이렇게 무슨 냄새가 나나 보다.
저요? 개 냄새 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얘가 정말 착해요.
음. 자, 이 친구가 저희가 알고 있는 마블 fox라고 대표적으로 이제 반려동물로 키우는 여우고, 그리고 저기 있는 저 친구가 바로 이제 북극곰이 이제 짬 남긴 것들을 주워 먹고 사는 <laughs> 바로 북극여우인데, 그 북극여우하고 일반 마블 fox하고 차이점을 모르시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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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크기부터가 북극여우가 훨씬 작잖아요.
응, 귀가 되게 작아.
네, 귀가, 아, 귀가 짧구나.
응,
이게 그 북극에 살다 보니까 추위에 이제 노출되지 않으려고 귀가 작게 진화했다 들었는데, 또 야생에서 보면 막 낚, 사람들이 낚시하면 막 물고기 주워 먹으러 오고, 북극곰이 막 물범 사냥하고 나면 그 찌꺼기 먹으러 오고 막 약간 이러더라고요.
응, 응.
항상. 그래서 야생에서 되게 좀 남은 음식들을 먹고 살다 보니까 애들이 되게 좀 소심한 친구들이라 들었는데, 쟤네가 반려동물로 키우는 거는 뭐 불법은 아닌가요?
얘들은 사이테스 아니라 가지고 집에서 키우, 키우실 수 있는데 절대로 권하지 않아요.
뭐예요?
차라리 마블 여우까지는 괜찮은데 북극 여우는 오줌이 냄새가 소변이 아 정말 좀 특이해요.
네. 네네.
더, 더 찔러요 이렇게.
아, 더 사람을 공격하는 냄새요?
네, 네, 네.
어, 약간 노란색 냄새.
그리고 물도 그렇게 많이 안 먹어가지고 다른 사람만 따라요.
아, 사람을 좀 따르긴 하나요? 마블보다 더 소심해요?
훨씬 소심해요.
훨씬. 아, 그리고 여름 되면 애들이 털 색깔이 검은색에 가까운데 지금은 이제 털갈이를 해서 많이 그 하얘졌네요.
네,
오.
그쵸.
우와.
야, 얘가 바로 그 북극여우. 예전에 북극여우가 국내로 이제 좀 들어간다고 들었었거든요.
네.
지금은 이제 수입이 막힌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 북극여우의 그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분양 금액은 어느 정도 할까요?
삼백만 원 정도요.
삼백만 원 정도요? 와. 근데 대부분 개인이 키우는 경우는 거의 없죠?
냄새 때문에 키우시다가 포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네, 야외나 동물원 쪽으로 많이 빠지는 거예요.
네. 아. 아, 그쪽에서만. 와, 얘가 이제 이미지 메이킹이 좀 잘 됐잖아요. 인터넷에서 보면 막 너무 귀여운 모습들 많이 나오다 보니까 처음에 뭐 제재가 없다 보니까 많이들 키우려고 하셨는데 키우면은 아시겠지만 냄새랑 그리고 사람 안 따르는 것도.
네. 어, 냄새 났어. 네. 음. 그리고 이제 야행성이라 가지고 제가 처음에 집에서 키웠거든요.
네. 네. 네.
일 년 동안 죽는 줄 알았어요.
어.
새벽 다섯 시 되면은 산책을 시켜요.
아, 미쳐 날뛰어요 그때부터?
네.
그래서 북극여우가 전에는 분양금액이 제가 기억하기로 한 백만 원 이하에도 이제 개인 분양이 막 되는 경우를 봤었거든요, 예전엔요.
음.
그게 대부분 키우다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이런 동물원 쪽으로 많이 뭐 속된 말로 짬 처리가 됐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사실상 개인이 키울 수 있다 보니까 북극여우는 이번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게 진짜 너무 소심하다는 거. 여기 대표님이 여우들을 맨날 만지심에도 불구하고 북극여우만큼은 막 자유롭게만 핸들링이 안 되시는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낯선 사람이 없으면 태도가 또 바뀌는데 이렇게
네. 아, 아 근데 냄새를 제가 구, 구독자님들한테 냄새를 한번 맡게 해드리고 싶은데, 아, 이거 맡을 방, 네.
저번에 아, 목욕시켰었는데 진짜 안 좋아요.
우와! 아, 근데 너는 진짜 언제 봐도 진짜 예쁘다.
아니 저번에 오셨는데 그래가지고.
와, 대표님이 우리 겨울이가 털이 얼마나 빠진지 보여주신다고?
응.
와, 털이 뭐야? 방탄이네요?
응.
예, 뭐야 이게? 어, 저 잠깐, 이게 뭐야?
<laughs> 응.
아, 이게 말이 돼요?
의미가 없어, 이게 붙는 게. 함부로.
어. 아, 물만 쳐도 여기다 오줌 쌀 거예요. 와, 털이 어떻게 이렇게 빠져요?
응. 응.
아, 근데 몸이 돌덩이 같아요.
그래서
털 때문에 그렇죠.
응. 그러니까 영하 오십 도에서도 애들은 괜찮은 거죠.
와. 음, 그럼 가정에서 키우면 얘네 더위 엄청 많이 타겠네요?
응. 더위도 그렇고 털이 그냥 굴러다녀요. 응. 지금 잠깐 하셨는데도 털 없어요.
아, 그럼 네, 막 털이 막 지금.
그리고 발바닥에도 털이 있어요.
야, 그렇구나.
응.
그 얘네 키우려면 그 냉, 그 냉방도 좀 돌려야겠네요.
냉난방기를 두 대를 저희가 저놨죠.
와, 꼬리 두꺼운 거 봐. 아, 근데 이건 좀 과하다.
응. 응.
아, 이래서 여우 꼬리가 유명한가 보네.
여기가 이제 좀 따뜻하니까 저희 괜찮은데 저희도 이제 그 겨울에도 저희가 난방기를 틀어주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 안 틀면은 털이 아마 더 풍성해질 거예요.
아, 와. 제가 누누이 영상에 말했지만 북극여우만큼은 개인이 키우는 건 진짜 그냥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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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주시고, 네, 뭐 삼성 재벌 정도면 키울만 한데요.
절대, 음.
네, 집에 에어컨 풀로 돌리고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와, 털 봐봐.
직원들은 절대 얘를 안을 수가 없어요. 직원들이 안으면 물 수도 있어요.
아, 그 유일하게 이제 따르는 게 대표님만 따르는 거고요.
저희 다른 직원도 좋아는 하는데 안는 거는 싫어요.
네. 음, 그 여우는 관리비가 사실 개랑 비슷하다 듣긴 했는데 사육 그 하는데 들어간 돈 있잖아요.
네.
그 외에 이제 추가, 추가 비용이라면은 가구 부수는 게 심하다고. 북극 여우도 막 땅 파고 이러나요?
가구도 있지만 이렇게 약간 벽이나 바닥 같은 거 자가 아니면 조금 신경 엄청 쓰고 키우셔야 돼요.
네. 아, 뭐 원룸 임대해서 이제 거기서 여우 키우는 건 좀 그건 테러 행위고요.
네. 네. 그리고 냄새가 배이면 원래 본인은 잘 몰라도 주인이 오면 이제 문이 뒤집어져.
그 주변 사람들한테 은근히 왕따 당하겠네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도 왔으니까 얘 너무 비방만 했는데 좀 귀여운 모습 보고 싶은데 간식 좀 줘봐도 되나요?
아, 잠시만요.
네.
이렇게 주지 마시고 손바닥 그냥 딱 주시, 쫙 펴서 주시고. 네.
야, 살벌하다. 어, 손에 오줌 묻었다.
여기다 이제 말고 이렇게.
음, 음.
여기 똑똑해서 겨울이 냄새. 앉아. 겨울이 손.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겨울이 코. 손은 안 돼.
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래도 지능은 그래도 강아지하고 별 차이는 없다고 듣긴 했거든요, 얘도.
음.
그냥 행동을 하냐, 안 하냐지.
북극여우가 다 이렇게 색이 좀 여러 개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약간 다 이렇게 한 겨울이 돼도 완전 하얀 종이 아니라 약간 살짝 회색?
음. 아.
네, 그 종류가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엄청 이쁘고 생겼어요.
야.
그리고 뽀뽀도 해줘요. 겨울일라. 겨울이. 뽀뽀. 얘들아, 한 번 더. 그렇지.
해외에서도 얘네 색상에 따라서의 분양금액 차이도 있나요?
그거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아.
분양금액은. 근데 여름에 털이 지금 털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요.
아, 근데 그 뽀샤시함은 또 없어서 그게 아쉽기는 해요. 네.
털이 대신에 여름엔 덜 빠지니까 그때는.
음. 덜 빠진다 해도 시바견보다 많이 빠진다는 거니까요, 구독자님들. <laughs>
근데 이거를 뽀뽀를 저한테만 해주는 게 아니라 거기만 있으면 다 해줘요.
어. 아.
이렇게 하면 해줘요.
어. 민철 해봐봐. 그 여우가 병, 병 걸릴까봐요.
딱 잡고 냄새 맡고 냄새 맡기고 앉아.
어.
앉아.
응. 쪼리 앉아.
앉아. 아, 안 돼요. 앉아.
응.
뽀뽀.
응.
어.
엄청 소심하죠.
그니까요. 이거 보고 어떻게 긴 게 북극여우는 데려오면은 아기 때부터 키우지 않은 이상 친해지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다 오고
<laughs> 아이 귀여워.
여기 다, 다 오셔가지고 차, 어,
손.
아, 진짜 귀엽다.
빼놔라 빼놔.
막 그 손이 아니라 긁고 가는데.
음.
어, 그니까 말이야.
손.
아, 발톱도 한번 자르셨나 보다.
손톱, 발톱 자르는데 그냥 제가 안고 있으면 자르기는 쉬워요.
오.
그래서
근데 폐쇄된 공간 집에서 키우면은 약간 기관지 문제도 생기겠어요? 털이 너무 빠져서.
집안에서는 사실 안 키우는 게 나아요.
키우지 말아야, 말아야죠. 원래 이렇게 업을 하시는 분들은 돌려서 그래도 관리 잘하면 키울만 합니다 이러는데 여기 대표님은 그냥 <laughs> 객관적으로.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지 괜히 이제.
<laughs>
근데 얘가 특이한 게 미어캣을 좋아해요.
네.
네. 미어캣하고 같이 커가지고 미어캣이 있으면 다른 여우는 싫어하는데 미어캣은 더 좋아해요.
어.
미어캣 오면 꼭 좋다고 꼬리 막 흔들고 어, 핥아주고 막.
아. 온 김에 그럼 이 층 가서 왈라비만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응.
아이고 귀여워. 우와, 두꺼운 거 봐.
근데 여우는 앉는 걸 좀 싫어하긴 하네요, 확실히.
아니, 어, 싫어요.
네.
응.
어, 감사합니다. 충분합니다. 꼬리 한 번만. 이야, 이거지.
응.
와.
이게 왜 은여우들 왜 아줌마들 모피 있잖아요.
네.
딱 그.
와우, 진짜 이거 만져봐야 돼, 정말. 와. 저 한번 만지면 다른 동물 꼬리를 못 만져요. 잘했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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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안 하네. 어, 여기 약간 복잡스러워졌다.
어.
안녕, 오랜만이야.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수술을 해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여우 오줌 냄새 맡을래?
해도
이게 여우 오줌 냄새야.
이게 없네요.
음, 좋지?
근데 지금은 얘가 여기 꼬리가 있어서 깨물었을 때 피나는 거 아니에요?
손.
멀쩡한 꼬리를.
진짜. 몰라, 코에 대주니까 막 환장하네요.
아, 이거 먹는 것도 없네.
아니, 아까 전에요. 비었을 때. 어, 털 부드러운 거 봐.
되게 오는데.
응?
와, 오늘 겨울이 이렇게 엄청 좋아. 냄새 엄청 나는 거예요. 겨울이요? 어. 나 안고 있다가 죽을 것 같아. 밀대.
어. 음.
소리 치는 거
고양이가 진짜 싫어하는 거 아니야?
좋아요.
어, 얘도 나왔네. 얘 멋있게 생겼다.
걔 원여자.
그치? 어.
잘생겨.
얘 잘생겼다.
그만. 앉아. 그만 앉아. 기다려. 앉아. 손. 응. 은비야, 넌 너무 시끄러워. 하나, 둘, 셋. 그렇지. 이부더. 둘, 셋. 아. 앉아, 앉아. Sit, sit. 앉아.
와, 다리에 구멍 나는 것 같아. 네? 다리에 구멍 나는 것 같아.
어, 어.
아, 간식 안 주면 저기 소리, 소리 질러요?
어, 다른 애한테 지금 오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야.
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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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셋.
어.
셋.
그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